닥터가물치.
여기 여러분의 폐 건강을 걱정해주는 남자가 있습니다.
하루에 담배 세 갑은 피는구만. 귀신인데.
여러분, 폐 건강을 위해 담배 꼭 끊으십시오. 안녕하세요, 닥터가물치입니다. 오늘은 일반인들을 위한 폐 생리 해부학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물 시간에 졸지 않았다면 다 이해됩니다. 자, 여러분, 폐의 기본 기능이 뭘까요? 호흡기의 제일 기본 기능. 자, 산소를 흡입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한다. 깨끗한 산소를 마시고 노폐물인 이산화탄소를 배출한다. 이게 폐의 기본 기능이죠. 누구나 다 아는 사실. 자, 공기가 이렇게 코로 들어가서 비강을 거쳐서 이 부분 인후부로 들어갑니다. 인후부로 들어가서 두 개로 갈리죠. 기도, 그 다음에 식도, 이렇게 두 부분으로 갈리게 되죠. 자, 통과하는 걸 보겠습니다. 이런 비강이 있고 비강 주변에는 이런 부비동이 있습니다. 이런 부비동은 여기 차가운 공기를 마시면은 이 공기를 덮이고 습도를 유지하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추운 데 갔을 때 입으로 찬바람을 마시면은 굉장히 불편한 느낌이 들죠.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코로 숨을 마시면은 조금 덜한 느낌이 들죠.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이 부비동. 여기 부비동에 염증이 생기면 뭘까요? 축농증이 이렇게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데워진 공기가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요. 여기 공기를 막고 있는 후두 덮개라는 곳이 있고 기도, 식도 이렇게 넘어가죠. 맑은 공기만 들어간 게 아니고 이런 먼지나 이런 균 같은 것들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죠. 근데 처음에 어디서 걸리나요? 자, 코털과 코 점막에서 걸리죠. 그래서 코털과 코 점막이 이렇게 있고 여기다가 요놈들의 사체가 남아있다. 이게 뭐가 되죠? 코딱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코털과 코딱지는 우리 몸의 방어 기제의 결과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음식을 먹습니다. 음식이 이렇게 들어간다. 기도로 들어갈 수도 있고 식도로 들어갈 수도 있다. 이 부분 후두 덮개가 있어서 후두 덮개가 착착 음식이 넘어갈 때 막아서 이 음식이 넘어가는 길을 식도로 가게 합니다. 앞쪽으로 넘어오지 않게 하는 거죠. 이 기능이 잘 안 되면은 음식이나 물 먹을 때 다 일로 넘어가겠죠. 폐렴이 올 수 있습니다. 이런 폐렴을 뭐라고 한다? 흡인성 폐렴이라고 한다. 흡인성 폐렴. 그리고 누워서 먹을 때도 이런 게 잘 오겠죠. 혹시라도 잘못된 물질들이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기침으로 해서 <coughs> 뱉어내야 되는 거죠. 밖으로 갈 수 있게. 밖으로 갈 수 있게. 기침 수용체가 이쪽에 굉장히 많고 굉장히 예민합니다. 우리 몸의 위상 같은 것들이 여기서 올라와요. 어디를 자극하나요? 예, 이 부분 자극합니다. 기침을 할 수 있겠죠. 이건 뭐라고 한다? 역류성 식도염에 의한 기침. 역류성 식도염에 의한 기침. 요 그림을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바로 후두 덮개의 모습이고요. 파란색으로 할게요. 이게 후두 덮개의 모습이고 요게 성대, 이 부분은 후두라고 하죠. 자, 여기 들어가면 기도가 있습니다. 그럼 음식은 어디로 넘어갈까요? 네, 바로 이 부분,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저기 있어요. 저기 식도로 넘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이렇게 앞에 이렇게 넘어가면은 앞에 연골이 이렇게 싸고 있고요. 앞쪽에 뒤쪽은 연골이 있다 없다? 네, 연골이 없다. 이렇다면 이렇게 들어가서 이 오른쪽 기도, 여기는 어딜까요? 왼쪽 기도. 자, 그렇죠. 기도가 이 양쪽 갈래로 나뉘는 모습입니다. 오른쪽이 조금 크고 굵죠. 왼쪽이 조금 작고. 자, 연골이 앞에는 있는데 뒤에는 없다. 그러므로 해서 기침을 하면은 내강을 좁아지게 하면서 안에 걸렸던 걸 잘 배출될 수 있게 하는 역할을. 자, 이 부분을 떼서 보겠습니다. 뭐 어떻게 돼 있을까요? 자, 이런 섬모를 가지고 있는 세포가 요렇게, 요 점액을 분비하는 goblet cell이라는 세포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 섬모와 점액, 요 섬모와 점액이 어떤 넘어온 균들이나 외부 물질들을 밖으로 배출합니다. 섬모 운동을 통해서 밖으로 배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몸은 약하지 않다는 겁니다. 어디를 어디를 뚫려도 막아낼 수 있는 다 기전이 있다는 얘기죠. 요 바깥에는 민무늬 근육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교감신경은 뭘까요? 도망갈 때 누가 날 쫓아온다. 흥분하겠죠? 자, 그렇다면 기도를 넓힌다. 부교감신경, 비치에 누워서 그냥 아이스크림 먹고 있다. 숨 크게 쉴 필요 없겠죠. 이렇게 되는 거죠. 기관지를 넘어갈게요. 기관지가 이렇게 브랜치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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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뉘죠. 한 18개, 20개 정도 브랜치가 계속 나뉘어 나갑니다. 그렇다면 이런 세 기관지가 되겠죠. 세부 기관지로 넘어가 볼게요. 이런 세 기관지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구성은 비슷해요. 근데 이 클럽 세포라는 게 있어서 요놈들을 재생시켜줘요. 그 다음에 요놈들을 보호하는 역할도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봅니다. 이게 뭘까요, 여러분? 마지막 산소를 교환하는 기본 단위 폐포. 그리고 여기에는 혈관이 있죠. 자, 산소가 이렇게 들어왔어요. 산소가 들어왔다. 그 다음에 여기는 산소 압력이 높고 여기는 낮겠죠. 낮은 쪽으로 이동하게 되죠. 그 피가 산소를 빨아먹죠. 그래서 피가 깨끗한 피로 바뀐다. 이산탄소가 다시 배출되게 되죠. 이산탄소 다시 폐포 안으로 배출된다. 여기에는 두 가지 세포가 있습니다. 폐포 1형이 있고 요 싸고 있는 걸 폐포 1형 폐포라고 하고 2형 폐포에서는 요 surfactant라는 계면활성제가 분비되게 되죠. 우리가 풍선이 불었다가 짜부러들었다 불었다 짜부러들었다 하면은 흐물흐물해지죠. 그 흐물흐물해지는 거를 방지해줍니다. 그렇게 해서 기도를 열어줘서 이렇게 공기가 잘 들어올 수 있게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짜부러든다면 뭐가 되죠? 네, 무기폐라고 합니다. 공기가 없는 폐. 여기는 산소 교환하는 기능을 잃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대식세포가 있어요. 마지막. 자, 어떤 나쁜 방어막을 다 뚫고 적이 침범했다. 자, 그러면은 요 대식세포하고 연락이 싸웁니다. 연락이 싸우게 되면은 면역세포하고 싸우고 주변 혈관도 확장되면서 뭐가 생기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싸움으로 인한 면역 반응에 의한 사체들이 이렇게 물처럼 요놈도 죽고 요놈도 죽고 막 그렇게 해서 이렇게 쌓이게 되죠. 그렇게 해서 CT상에 이렇게 쌓았던 흔적들, 요런 것들이 곳곳에 보이게 되는 거죠. 이런 게 보이는 걸 폐렴이라고 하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자, 공기가 들어와서 폐로 들어간다. 폐로 들어가서 마지막 폐포에 이른다. 폐포에 이르러서 산소 농도가 높은 폐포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한다. 이산화탄소는 압력이 높은 쪽에 낮은 쪽으로 이동한다. 그렇게 해서 이산화탄소는 밖으로 이렇게 이렇게 배출되게 되고 산소는 몸으로 흡수되게 돼서 깨끗한 피로 바뀐다. 각종 병에 대해서 볼게요. 아까 폐렴, 여기 싸웠던 흔적들이 쌓여서 폐렴이 생기는 거고, 무기폐, 갑자기 요런 데가 꽉 막혔다. 그러면 뭐죠? 공기가 안으로 안 들어가니까 산소 교환이 안 된다. 이런 걸 무기폐라고 하고, 자, 그렇다면 여기 혈관이 막혔다. 이 혈관이 막혔다. 뭐죠? 색전증, 폐색전증. 그렇다면은 여기는 뚫려 있는데 요 놈은 교환이 안 된다. 이거를 폐색전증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좀 정리되셨나요? 질환별로도 조금 알아봤고요. 잘 이해되셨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좀 금연하시고 건강하게 지내십시오. 오늘 요런 거 좀 어땠나 싶어요. 사실 제가 요런 걸 좀 하고 싶었거든요. 이런 기초적인 의학 지식 같은 거를 좀 쉽게 정리해서 좀 알려주는 걸 되게 하고 싶었는데 좀 어떠셨나 모르겠습니다. 괜찮으셨다면 좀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좀 남겨주세요. 댓글.